안녕하십니까. 3강 스포츠와 문화, 스포츠 문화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문화란 무엇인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화에 대한 이해, What is culture? 지금 보시는 그 비주얼은 ISL Collective라는 데서 문화란 무엇인가에 대한 부분을 그림으로 잘 나타내는데 좀 쉬운 것 같아서 이 자료를 택했습니다. 위에 있는 language부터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면서 제가 짚어드리겠습니다. 그냥 제가 얘기해도 여러분 다 아실 겁니다. Language, technology, economy, institutions, food, government, housing, tradition. Language에는 이름이 있고 알파벳이 있고 어떤 기호나 심볼이 있습니다. 기술은 어떤 그 발전이 있고 엔터테인먼트가 있고 도구들이 있고 가구나 의상 같은 주거에 대한 부분도 나타납니다. 경제에 관한 부분에는 뭐 trade, 그다음에 수송, 그다음에 천연자원들, 그다음에 money, 그다음에 농업, food, 그다음에 소득, 그다음에 jobs 이런 것들이 economy에 속하게 됩니다. Institutions, 제도는 정당들, 그다음에 학교, 종교, 스포츠가 있겠고 food에는 economy, 그다음에 customs, 관습이나 이런 것들이 있죠. 제도죠. Technology, environment가 있습니다. Government에는 법, 리더십, 그다음에 전통, 그다음에 정치 시스템들, 그리고 역시 또 제도들이 있습니다. Housing에는 architecture, 건축이나 그다음에 사회, 그리고 환경적인 요소가 있고 tradition에는 스포츠, 그다음에 매너, 뭐 예절, 그다음에 뭐 인사법, 예법, 그다음에 celebration, 그다음에 jewelry나 shoe 같은 거는 아마도 패션이나 의식주에서 주에 관계되는 거겠죠. Clothing 마찬가지고요. 그다음에 holiday, 어떻게 이 holiday를 즐기느냐, 그다음에 종교는 무엇인가, 어떤 곳인가, 이런 것들이 문화에 속해 있는 여러 가지 내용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자료는 Culture Identity라고 다나 크로포드가 The Model of Culture Identity, 근데 문화적 뭐 동질성 또는 문화적 문화의 정체성 이렇게 뭐 번역을 할 수 있겠죠. 그다음에 스티브 맥칼리스터는 convergence of culture라고 해서 문화의 뭐 융합 또는 문화의 그 집산 뭐 이런 것들이라고 했는데 내용들은 같은 내용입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시계 방향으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race 인종, 그다음에 ethnicity, 예, 원본이 5자가 나서 제가 다시 썼습니다. 민족성, gender, 성, 연령, age, SES status, socio economic status, class, 그 다음에 종교, sexual orientation. 이거는 저기 그 성적 지향이라고 해서 뭐 잘못된 경우에는 좀 동성애도 나오겠죠. language. 그다음에 정신적, 또 육체적인 능력 이런 것들이 그 culture identity의 그 요소입니다. 학자에 따라서는 문화 또는 문화의 범주를 표현하는 용어가 다르고 또 주요 문화 요소에도 차이가 있습니다. 아, 여기 culture identity에 들어가 있는 그 요소와 culture identity라는 그 용어가 조금씩 다른데 culture, culture identity, the culture wheel이라고도 합니다. 또 the culture, the convergence of culture라고도 합니다. 또 상기 외의 주요 문화 요소에는 customs, rituals, 뭐 의례 이런 거죠. behavior, 그다음에 beliefs, 신념 이런 것들이 있겠죠. 믿음. 그다음에 태도, 그다음에 예술과 드라마, 음악들, 그다음에 food, 그다음에 전통들, values, 가치들 이런 것들이 문화의 주요 요소이기도 합니다. Culture Identity를 위키피디아에서 나온 얘기를 정리해 봤습니다. 대체적으로 위키피디아가 일반적으로 많이 맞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이런 정도는 그냥 쑥 눈 훑으면서 해석이 가능한데 제가 뭐 읽어 드리겠습니다. 문화적 동질감, 문화적 정체성은 특정 집단, 특정 그룹에 속하는 소속감, 감정 또는 동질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것은 개인의 그 자아 개념과 자아 인식의 한 부분이죠. Self-conception and self-perception 이고 국적이나 민족성, 종교, 사회계급, 그다음에 세대, 그다음에 지역성과 관련이 있거나 또는 그들만의 그 특정적인 문화를 갖는 일련의 사회적 집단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볼 때 문화적 정체성, 문화적 동질감은 개인의 특정, 개인의 성격이기도 하며 또는 동일한 문화적 정체성, 그다음에 삶, 그냥 삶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을 공유하는 구성원들의 문화적 동질적인 집단의 특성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개개인의 특성, 그 집단의 특성이라는 얘기죠.
문화의 정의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협의의 개념으로서의 문화, 문명 또는 예술로 정의합니다. 문화하고 또 문명하고 다르지만 협의의 경우에는 문화, 문명 또는 예술로 정의합니다. 게르트 하프스테드라고 더치의 인류학자는 문화를 특정 환경 하에서 사람들의 집단적인 정신적 프로그램으로 정의합니다. 또한 문화는 개개인의 특성이 아니며 동일한 교육과 생활 경험에 의해 조건화되는 수많은 사람들의 특성으로 보았다고 말하는 학자도 있습니다. 따라서 문화의 표현은 자신이 속한 문화적 프로그램의 수준에 따라 달라집니다. 국가에 따라, 직업에 따라, 사회 계층에 따라 다릅니다. 그래서 문화를 논의할 때는 그 문화의 수준을 민족문화, 기업문화, 연령문화 같이 분명히 해야 합니다. 학자들은 사회적 특성이 문화마다 상대적으로 다양하다고 전제하고 이를 문화거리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시간상 너무 문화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하는 것 같아서 제가 자료를 좀 뺐는데, 게르트 호프스테드의 경우에는 cultural dimensions라고 그래가지고 나라마다 어떤 상당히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어떤 나라에서는 individualism, 그러니까 개인주의가 강하고 어떤 나라에서는 collectivism이 강하죠. 그런가 하면 또 indulgence와 restraint, 그러니까 말하자면 방종에 가깝게 내두는 나라도 있고 또 제한하는 나라도 있습니다. 또 masculinity, 남성상을 강조하는 나라도 있고 femininity, 여성상을 강조하는 나라도 있습니다. 이렇게 문화는 나라마다 또는 민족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 문화에 대한 표현은 좀 더 구체적으로 해야 된다는 것이 문화의 정의에 관한 부분입니다. 여러분들 유발 하라리라고 그 유태계 영국에서 학위를 딴 그 사학자 있죠. 예. 지금 유발 하라리, 사피엔스, 호모 데우스 여러 책이 나왔죠. 이분이 한 문화의 정의를 제가 좀 발췌해 봤습니다. 신화와 허구는 사람들 거의 출생 직후부터 길들여서 특정한 방식으로 생각하고 특정한 기준에 맞게 처신하며 특정한 것을 원하고 특정한 규칙을 준수하도록 만들었다. 그럼으로써 수백만 명, 수천만 명이 효과적으로 협력할 수 있게 해주는 인공적 본능을 창조했다. 이런 인공적 본능의 네트워크가 바로 문화이다. 이렇게 하라리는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신화와 허구, 이거 다 만들어진 거 아니겠습니까? 이 만들어진 거를 가지고 사람은 날 때부터 이렇게 생각하게 되고 또 그렇게 맞게 행동도 하고 그렇게 맞게 원하고 또 거기에 맞는 규칙을 하게 된다. 그러다 보니까 네트워크가 생긴 건데 이것이 인공적인 거고 이러한 인공적 본능의 네트워크가 바로 문화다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모든 문화는 나름의 전형적인 신념도 있고 규칙도 있고 가치를 가지고 있는데 이러한 것들은 끊임없이 변화한다고 합니다. 유발 하라리의 문화에 대한 정의였습니다. 다음 자료는 이샤 파운데이션에서 Indian Culture and Tradition, 인도의 그 문화와 전통에 대한 부분을 비주얼로 이렇게 옮겨 놓은 건데 문화의 그 다이성, 다양성에 대해서 많은 것을 쉽게 보여주는 것 같아서 제가 이 자료를 갖고 왔습니다. 제일 큰 그림, 코끼리와 그 다음에 타지마할 묘가 있게 있고, 그리고 인도인의 그 이 복장과 그 다음에 이 분장 모습, 예, 화장 모습이 있습니다. 이거 뭐 이마에 점을 찍는 것도 다 의미가 있겠죠. 힌두교에서 유래된 거죠. 그 다음에 소를 숭상하기 때문에 소에 대한 모습이 크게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인도의 차, 그 다음에 또 인도에는 뭐 다른 그 종교도 있습니다. 이런 터번을 두는 그 사람들의 모습, 그리고 아마 이거 연꽃을 상징하는 것 같으니까 불교를 얘기하는 것 같겠죠. 나라가 크다 보니까 또 요가도 있겠고, 그 다음에 뭐 잘 아시죠 여러분들? 차에는 뭐 이 다질링 이런 데도 있죠. 그래서 여러 가지 기타 사항이 있는데 악기도 있군요. 이러한 것들이 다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다양성, 그리고 하나하나 좀 다른 문화, 다른 거에 대한 문화에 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거는 앞에는 인디안에 대해서, 인도에 대해서 얘기했지만 이 부분은 바로 우리나라 궁중문화에 대한 부분입니다. 예, 궁중문화인데 여러분들 얼핏 보면은 이게 뭐 대략 그냥 뭐 그게 그거 같은 것 같지만 하나하나 보면 아주 자세하게 나타나 있고 재미있고 아주 다양하게 내용을 커버하고 있습니다. 위에 있는 부분은 종묘, 그 다음에 창경궁, 창덕궁, 경희궁, 밑에 있는 경복궁도 있는데 이러한 데 우리의 그 궁정과 그 다음에 종묘가 있습니다. 그게 그같이 있는 집인 것 같지만 다 모양들도 다르고 또 이 양식도 조금씩 다릅니다. 건축 양식이 나타나겠고 왕도 있고 의복도 있고 그 다음에 이 뭐랄까 이게 주요 관료들도 옆에 있겠고, 그 다음에 춤추는 우리 전통 무용도 나타나 있고, 그 음악을 연주하는 사람 모습도 보입니다. 그래서 서민들의 모습도 의상도 나타나 있고, 그 다음에 그 이 서민들이 즐기는 그 뭐 농악패라고 할까요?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탈춤도 있고, 그 다음에 그 여러 가지 서민 문화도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궁중 문화이지만 궁중 밖에서 있는 모습을 통해서 대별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역시 여기서는 궁중 문화라고 했는데 문화는 이렇게 딱딱 집어서 하나하나가 다릅니다. 서민 문화, 궁중 문화, 재래 문화, 또 그다음에 음악 문화 이렇게 다양하게 나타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문화의 개념에서 문화에 대한 개념에 대해서 몇 가지 정리해 본 겁니다. 문화의 개념은 생활 방식으로서 찾아볼 수 있다. 둘째는 문화의 어원과 과정과 발전의 주체로서의 문화를 분류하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규범적 개념으로서의 문화입니다. 문화를 규범으로 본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예술적 가치 체계로서의 문화 개념, 익숙한 표현입니다. 그 다음에 인간학적 문화의 개념, 그 다음에 문화학으로서의 문화의 개념, 이렇게 문화의 개념을 6가지가 있는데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생활 방식으로서의 문화입니다. 인류학자 타일러는 문화를 지식, 믿음, 예술, 도덕, 법, 관습, 그리고 사회 구성원으로서의 인간이 획득한 기타 능력과 습관을 포함한 복합적 전체, 즉 사회생활 곳곳에 퍼져 있는 문화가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의 산물인 동시에 학습된다는 의미입니다. 즉 way of living, 그러니까 생활 방식에는 뭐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는데 뭐 지식, 믿음, 예술, 도덕, 법, 관습 이런 것들이 아까 보여주던 여러 가지 비주얼에 있는 그 이 아이덴티티에서 그런 요소들이 다 생활 방식의 요소를 만들어주기도 하고 생활 방식의 요소가 되기도 하는 부분이죠. 따라서 문화는 집단 또는 사회 속에서 사람들이 만들어내는 생활 양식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 문화란 사람이 살아남으려고 필요성을 충족시키고 그 과정에서 의미와 중요성을 획득할 때 사회적으로 만들어진 사고, 감정, 행위 등을 포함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문화는 우리가 살아가는 데에 필요하기도 하고 생활에 있는 그 자체이기도 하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문화의 어원, 그리고 문화의 과정과 발전의 주체로서의 문화에 대해서 부분입니다. 문화라는 말, culture, 영어는 culture인데 뭐 잘 아시다시피 경작하다, 뭐 양육하다의 원래 그 라틴어의 원어는 colore에서 파생됐는데 가장 넓은 의미에서 문화, culture는 바로 nature, 자연이 아닌 것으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culture, nature. 예. 문화는 자연이 아닌 것입니다. 즉 자연이 아닌 오직 인간의 행위에 의해 생겨난다는 의미를 가집니다. 문화는 인간만이 자연을 변형, 활용해 만들어내어 전수되고 축적합니다. 그러니까 오직 인간이라고 그러는데 이 문화는 동물에서는 없습니다. 동물에게 있어서 사회는 있습니다. 뭐 늑대들 사회를 이루고 있고 개미도 사회를 이루고 있죠. 또 원숭이, 침팬지도 사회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문화는 없습니다. 오로지 인간이 만들어낸 거고 인간의 행위에서 생겨난 거고 이렇게 해서 이것이 만들어지고 변형되고 또 이렇게 해서 또 전수되고 축적되고 이런 것을 반복한다는 개념입니다. 세 번째는 규범적 개념으로서의 문화. 규범, 어떤 법이죠, 법. 문화에는 법이 있다. 법으로 정해진 것이 문화라는 개념에서 시작합니다. 푸펜도르프는 문화를 자연과 본질적으로 구분되는 것으로 파악합니다. 즉 문화 상태, status culturae라고 얘기하는데 이게 야만의 상태인 자연 상태, status naturalis와 대립되는 개념으로 파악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연 상태인 야만의 상태, 이게 아니다는 얘기죠. 문화는 인간이 부자유의 억압에 처해 있는, 그러니까 야만적 자연 상태에 대항해서 도달해야 하는 사회 상태이고 인간이 스스로 도달해야 하는 역사적 목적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문화는 규범적인 개념으로서 만들어진 거다, 이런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자연과 본질적으로 구분되는 것이다, 그런 개념이죠. 규범적 개념으로서 문화에 대한 계속입니다. 문화하고 문명은 좀 다르죠. 문화는 앞에 많이 설명을 드렸는데, 예, 문명은 인간이 자신의 삶을 보다 편하고 풍요롭게 하기 위해서 지식을 동원하고 지혜를 동원해서 이루어 놓은 것이죠. 그러니까 말하자면 어떤 장치나 어떤 업적물, 이런 것들이 문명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예. 뭐 문화, 문명이 있는 곳에는 문화도 있고 문화가 있는 곳에는 문명이 있는데, 황하 문명, 겐지스 인더스 문명, 에집트 문명, 이렇게 뭐 얘기하는 거 여러분 아시죠? 메소포타미아 문명, 이런 것들이 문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거기에 문화가 있습니다.
계몽주의 문화. 이 계몽주의 문화는 인간이 좀 무지몽매하기 때문에 교육시키고 enlightenment 한다는 개념인데, 계몽주의 문화와 문명의 개념은 그 야만에 대립하는 어떤 규범적 성격이 강한 그런 유사한 의미를 띠고 있다가 실천적인 삶과 유용성의 비중을 둔 문명 개념으로, 또 한편으로는 고귀한 그 정신성을 추구하는 교양 문화의 개념으로 분리되기 시작합니다. 네 번째, 예술적 가치 체계로서의 문화의 개념입니다. 부르크하르트 학자의 그 문화의 개념을 보면 국가, 종교, 문화를 세계의 역사적인 세력, Potenzen으로 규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첫째, 경제적 요소나 정치적 요소가 배제되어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기술, 예술, 시, 학문 등의 총괄적인 개념으로 사용되고 있고, 문화는 사회의 부분 체계로서 특히 예술적 가치의 세계를 대변하는 것으로 간주했습니다. 참고적으로 뭐 이 각 나라마다 다르긴 한데 어느 나라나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삼권 분립이 돼 있는데 고대 그 유대교의 경우에는 이제 이스라엘 같은 경우 유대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왕이 있겠죠. 왕이 이렇게 다 이 행정적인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 제사를 지내는 제사장 그룹이 있고, 그 다음에 예언하는 그룹이 있고, 그 다음에 또 기타 학자들도 있고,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국가를 구성하고 있는 그 세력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술적 가치 체계로서의 문화의 개념에서 또 하나는 특징은 이것은 오늘날 사회학에서 정의되는 문화의 개념과 상당히 비슷합니다. 그래서 문화는 경제, 정치, 법률, 과학, 스포츠 이런 것들하고는 다른 영역일 것이다. 즉, 문화는 어떤 고귀한 것, 정신적인 것이라는 의미를 가지는 동시에 그리고 예술이나 문학 그러한 영역을 가리키는 것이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 인간학적 문화의 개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글자들이 이제 왔다 갔다 했죠. 갤런의 아르놀트 갤런의 문화 개념입니다. 작업과 표상의 수단, 자극과 사유기술의 총체, 말이 어렵죠. 예. 자, 이거는 말하자면 생각하고 또 이 나타내는 것에 대한 수단과 기술의 총체란 얘기죠. 이러한 것들에 기초를 두고 있는 모든 후속 제도들, institution의 총체라고 합니다. 즉 모든 제도들의 총체입니다.
갤런은 인간은 결핍된 존재이기 때문에 오직 문화를 통해서만 생존의 가능성을 얻고 동시에 인간다움에 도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뒷부분에 갤런에 대한 부분은 자세히 나오는데 인간은 태어날 때 아무것도 못합니다. 엄마의 배에서 있다 나왔을 때 그대로 놔두면 살 수가 없습니다. 보호해줘야 됩니다. 그만큼 결핍된 존재이기 때문에 이 어떤 문화를 통해서 이 뭐 의복 문화, 그다음에 또 이런 아이를 이렇게 잘 이렇게 보존하고 양육시키는 그런 그 문화, 그다음에 집, 건축, 그다음에 음식, 이런 모든 문화들이 있어야만 생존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삶이 연장되고 또 성장하고 돼서 인간다움에 도달할 수 있다는 것이 갤런의 인간학적 문화의 개념입니다. 아르놀트 갤런에 대해서 조금 좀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인간 그 본성과 세계에서의 위치라고 하는 그 아주 유명한 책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동물이 왜 아닌가? 인간은 사람인가? 사람이죠. 예. 인간은 무능한 동물이다. 오히려 동물만도 못한 게 있습니다. 빠르지도 못하고 강하지도 못하고 높이 날 수도 없고 헤엄칠 수도 없다. 그래서 이러한 환경에서 좀 자유로운 인간이 그로부터 버림받지 않기 위해서 선택하는 길은 어떤 보편적 기능과 문화 창조다. 그리고 태함으로써 진화했다. 인간이 인간답게 살기 위한 인간학적 개념을 얘기하는 아르놀트 갤런의 유명한 이 책입니다. 문화학의 관점에서 본 문화의 개념입니다. 먼저 그 문학이란 무엇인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문화를 연구하는 학문이라고 하면 쉬울 것 같은데 좀 들어보세요. 사회 구성원에 의해 이루어진 생활 양식 및 그 과정에서 성립된 물질적, 정신적 현상들을 연구하는 학문이다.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사회 구성원들이 하는 거고 거기서 이루어진 생활 양식, 거기에 관한 물질적, 정신적 현상들을 연구하는 개념이죠. 자, 이런 얘기죠. 카실러는 그에 져서 상징 형식의 철학에서 문화를 인간 정신의 객관화로 서술했습니다. 문화의 영역들인 신화, 예술, 법률, 과학, 종교, 언어 등을 상징적으로 해석했다는 것인데 인간은 오직 이런 형식의 매개물을 통해서만 현실에 접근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니까 문학적인 개념에서 이 접근한 방식입니다.
문학에 대한 개념을 좀 더 살펴보면 문화는 여러 제도, 장치, 행위, 과정, 상징적 형식들의 총체를 얘기하는 것이고 이러한 것들이 어떤 합목적인 기술을 통해서 주어진 자연을 사회적 삶의 공간으로 변형시키고 이를 보존시키고 발전시키며 또한 이를 위해서 요구되는 여러 가지 능력들이 있죠. 문화나 기술, 지식 이런 것들을 만들고 발전시키고 여기서 생겨난 제도적 가치들을 또한 특수한 의식으로 확고히 해주고 그걸 cultus라고 합니다. 그 결과로서 의사소통적인 형식들을 장기적으로 보존하는 사회적 질서 그리고 의사소통적인 상징체계를 창출한다. 이렇게 문학의 문화의 개념입니다. 이제 여섯 가지의 개념을 통해서 문화를 정리해봤고 문화의 기능에 대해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파슨스는 그 사회가 제대로 기능하기 위해서, 사회가 돌아가기 위해서는 문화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문화는 사회 구조의 어떤 지지대를 형성하고 기존의 질서를 정당화해주는 기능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문화가 있음으로써 기존의 질서를 만들기도 했지만은 질서를 만들기도 했지만 그 질서를 오히려 또 정당해주는 기능을 해준다는 얘기죠. 그래서 문화는 단순히 변화의 대상이 아니라 변화를 만들어내는 힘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문화는 만들어졌지만 또 변화를 만들어내는 힘이란 얘기입니다. 네, 3-2강으로 이어지겠습니다.